네, 안녕하세요. 황해도 이북만신 신도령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제 드는 삼재라 그러죠.
네.
우리가 쥐띠들.
음.
올해 쥐띠들 보시면은 지금 되게 힘들 거예요.
음.
이건 뭐 나이 이런 걸 떠나서 올해 쥐띠들 전반적으로 다 힘들어요. 자, 근데 내년이 또 어떨까요?
내년 삼재 들어오시죠.
아휴, 삼재가 들어오니까 이 쥐띠들이 실질적으로 보면은 육 년, 칠 년에 거의 재앙이 다 들어와 있는 거예요. 최소한 거의 한 오 년이죠. 근데 대부분 쥐띠들이 보면은 사람이 인덕이 없다 그러잖아요. 내 고집이 되게 강하거든.
음.
그리고 내 주관으로만 가려고 한단 말이에요. 사람들하고 티격이 난다 그러죠.
음.
내 불화설. 그러면서 사람들하고 이제 싸움 거리가 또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싸움 거리를 잘 피하시고, 그리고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교통사고 조심하셔야 돼요. 낙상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는 제일 조금 심한 게 이 가정불화 이별수들, 이별수가 또 찾아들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이별수들 조심하셔야 되고, 올해는 실질적으로 우리가 뭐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쥐띠들이 전반적으로 다 안 좋아요. 그리고 우리가 제일 심한 거는 올해 임자생들 있잖아요. 우리가 시연이잖아.
네. 음.
이 쥐띠들 진짜 힘들어요. 이별수 되게 많아요. 그리고 금전 지출해서 헤어나오지를 못할 거예요. 이 사람이 작년부터 환란이 불었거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임자생들 쥐띠가 솔직히 제일 힘들다고 봐야 되고, 그리고 건강적으로는 이제 제일 안 좋은 게 우리가 경자생들 있잖아요.
음, 네.
작년에 환갑에다가 환갑 지나고 금전은 조금 늘 거예요.
음.
금전은.
네.
근데 내 건강이 되게 안 좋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건강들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쥐띠들 우리 임자생들은 내 인연이라 그러죠. 사람은 잘 들어요. 그래도 우리가 헤어지고 일부 종사 못하고 또 이부 종사 넘어가잖아. 인연법은 괜찮고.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올해 삼재 진짜 잘 푸셔야 될 거예요.
음.
거의 구십 퍼센트가 악삼재라고 보시면 돼요. 뭐 남들이 볼 때는 또 이제 뭐 여러 선생님들 보면 쥐띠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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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잖아. 아니요. 내년에 한번 두고 보세요. 이 쥐띠 분들이 좋은지 안 좋은지. 절대로 안 좋아요. 거의 악삼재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삼재 비용 뭐 다른 데 가면은 솔직한 얘기로 삼재풀이 하면은 어디 가도 선왕풀이에도 백만 원, 백오십만 원 들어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돈 아끼지 말고 어떤 선생님들한테 이제 또 삼재풀이 잘해갖고 미리미리 막으세요. 그래야 이분들이 조금 좋아질 거예요.
선생님도 홍수마귀 삼세풀이 하시잖아요.
네, 이제 동지달에 또 하죠.
네.
지금도 아마 벌써 아마 홍수마귀 언제 하냐고 지금 문의 들어오는데, 근데 그거는 이제 양력으로 십이월 이십이일인가 그러더라고.
음. 네네.
그거는 이제, 이제 십이월 이제 초 되면은 또 접수를 받으니까.
그러니까 그럴 때 같이 접수해서 이제 삼세 풀고 가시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때 푸든지 지금 미리 일단은 막아내는 것도 괜찮아요.
음. 아, 힘든 분들은 좀 미리 좀 하고 가시고.
근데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뭐 굿하고 이런 사람들은 보면은 이제 내년에 삼재가 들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막 앞에서 청배를 떠들어대잖아. 그러면서 드는 삼재 복으로 넘겨달라고 계속 우리가 축원을 덕담을 해주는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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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 쥐띠분들은 특히 임자생들은 자 어디 가서 점을 보세요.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점 보면은 어디 어디에서 뭐가 나쁘고 이 악삼재 복삼재를 가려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선생님들한테 가까운 지역에 상담하시는 게 제일 빨라요.
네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쥐띠분들 좋은 얘기 해줘야 되는데 어, 좋은 얘기가 없죠. 어, 실질적으로 뭐 안 좋은 건 안 좋다고 얘기를 해줘야 되니까 이 올해에다가 이거를 삼재만 평탄하게만 가셔도 괜찮으니까 일단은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 힘드실 거예요.
네. 음,
이런 분들은 또 이제 점사를 보시고 가까운 선생님하고 이거는 일단은 상담하시는 게 제일 빨라요.
걱정되시면 뭐 선생님, 신도령 선생님 찾아오시면 되니까.
음. 아유, 저 찾아오는 거 바라지도 않아요.
<laughs> 왜요?
음. 음. 그래도 찾아오면은 이제 정중하게 해주죠.
음, 네.
근데 일단은 상담 받아보세요. 그리고 지금 코로나 이제 조금 있으면 위드 코로나 다 바뀌잖아요.
음, 네네.
지금도 상담 많이 오세요. 그러니까 방문 무서워하지 마시고 방문 상담하세요.
음,
그래도 방문이 제일 빨라요. 얼굴 보고. 근데 요즘에 요거 하나 써먹는 손님들이 되게 많아요.
네네. 음, 어떤,
영상으로 일단은 영상으로 아니면은 문자로 사진을 다 보내줘요. 본인들 얼굴을. 자, 근데 여기에서 제일 중요해야 되는 게 손님들이 그거거든.
아,
요즘에 이거 뭐라 그러죠? 이거? 이거 전부 다 이거 핸드폰으로 뭐 어플로다가 막 이렇게 하잖아요. 우리가 얼굴 이미지 다 바꾸잖아.
아, 네네네네.
응.
포토샵 이렇게 하는 것처럼, 네.
어, 포토샵. 근데 막상 보면은 얼굴이랑 이 사진이랑 틀려.
달라?
그렇기 때문에 <laughs> 생얼을 보내주시는 게 더 나아, 차라리. 어, 그렇기 때문에 방문 상담하세요. 그러면은 지띠분들 자세하게 상담해 드릴게요.
음, 알겠습니다.
음, 다음 편에 좋은 띠 또 올려드릴게.
네.
네, 감사합니다.